오늘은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7절까지 해서 너희에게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한 사람의 이별이 많은 사람에게 빈자리를 만들어줄 때 우리는 슬픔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극진히 사랑하셨기에 그 슬픔은 채울 수 없는 허전함을 줍니다. 이것을 아시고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혜사가 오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이 보혜사가 예수님의 일을 하며 예수 믿는 자들에게 어떠한 유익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는 큰 믿음이요, 다른 하나는 큰 기쁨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너에게 유익이라는 말은 큰 믿음을 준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익이라는 단어는 쏟아 붓는다는 말입니다. 모든 것을 모아서 가지고 온다는 뜻입니다. 이 뜻은 믿는 자는 넘어져도 복을 받고 일어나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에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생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라는 책은 두 번 거듭 강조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거듭거듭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하여 계신다는 뜻입니다. 이 깨달음이 믿음이 될 때 축복이 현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보이는 모든 현실을 주시려 하시며 보이지 않는 하늘의 현실도 우리를 위해 예비하셨습니다. 삶에서 넘치는 축복을 예비하셨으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하겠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서 12절에 이 구원에 대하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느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제 너희에게 고하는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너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계시로 알게 하셨다라는 이 말씀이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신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한 예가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면 부활과 그의 영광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 될 것인가를 지금 베드로전서 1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이 기막힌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삶의 유익을 버리고 상실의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유익한 길을 믿음으로 깨닫지 못하면 우주의 비밀도 그 영광도 하나도 내 것이 되지 못하고 나도 버림받은 존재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 세상에서 저주만 받게 되어 노아 시대에는 세상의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잃고 목숨까지 잃게 된 사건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노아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알면 모든 것이 유익한 길인데 믿지 못하면 모든 것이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까? 이것을 훈련하고 가르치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교육 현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 해서 예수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가나안 여자는 예수님을 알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답도 않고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너무 민망한 제자들이 시끄러우니까 제발 좀 그 여자 돌려보내소라고 예수님께 말하니, 예수님은 가나안 여인이 간구한 소리를 듣지 못함이 아니라 어떤 뜻이 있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기도도 응답받지 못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뜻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는 것도 우리가 의도적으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하시고 뭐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해놓고는 실제로는 아무리 기도해도 들은 척 만 척 하십니다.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나는 이방인의 여인을 개로 취급하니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참 야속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정말로 예수님의 진실일까요? 그랬더니 여인의 대답은 놀랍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하십니다. 이 여인은 벌써 하나님은 누구에도 부스러기 주시는 분이 아니시며 개도 주인의 상에서 함께 먹는데 믿는 자가 왜 하나님께서 업신여김을 받겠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손뼉을 치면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십니다. 이제서 예수님의 진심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큰 믿음을 갖게 하시려고 시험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여인이 소리칠 때 그 여인의 목소리에서 강한 신령과 믿음을 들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제자들과 예수님 앞에 고백하라는 것이 그의 뜻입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의 믿음이 크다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주 만물이 다 나의 것인데 믿는 자에게는 부스러기가 합당치 않다는 그 여인의 말에서 예수님은 네 믿음이 크다는 것을 말하면서 우리가 믿는 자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이라는 것은 바로 큰 믿음이라는 것을 말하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기도와 소원은 믿음의 크기만큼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축복도 믿음의 크기를 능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인격도 믿음을 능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엇보다 큰 믿음을 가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크기는 말씀의 크기에 비례한다고 말을 합니다. 믿음은 말씀 먹고 자라기 때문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는 말씀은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믿음으로 깨닫고 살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을 삶의 모든 면에 적용하라는 뜻입니다. 가나안 여인처럼 자신이 유대인이 아니라고 기죽지 않고 믿음으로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끝없는 위협과 겁박과 스트레스를 주지만은 세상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 말씀에 참으로 놀라운 것은 우리의 믿음은 이 세상보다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익이요 믿음의 속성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크고 힘센 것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그 힘이 세고 큰 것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세상보다 더 큰 힘을 유익으로 주신다는 것이고 그것이 성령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하시며 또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성령을 주셔서 기도와 성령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믿는 자가 왕이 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용광로 불에 들어있을 때 그 뒤에 인자 되신 예수님이 함께 계심으로 믿음이 세상보다 크고 힘이 있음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지지 말고 질병과 싸워서 이기고 사탄과 싸워서 이기고 가난과 싸워서 이기는 믿음의 소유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큰 믿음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유익입니다. 이러한 큰 믿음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